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GTX 도보권 거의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청약이 또 나왔습니다. 7월 들어서 분상제 아파트 3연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것들부터 일단 하나씩 보면 여러분의 판단에 어쩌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천 디에트로 퍼스티지, 여기도 사실상 과천 지정타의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였고 일반 공급에 10만 명이 넘게 지원을 했습니다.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죠. 전용 59㎡로만 구성이 됐는데 당첨 가점은 69점부터 84점까지 있었습니다. 그 다음 동탄역 대방 엘리움 더 시그니처, 동탄에 있는 동탄 2신도시 GTX A역과 도보역으로 거의 마지막 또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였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에 11만 명이 넘게 지원을 했습니다. 과천보다 더 많이 지원을 했네요. 아직 여기는 당첨자 발표가 나지 않아서 당첨 가점은 모르겠으나 과천과 비슷한 수준이 아니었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제 파주에 있는 운정 3지구 GTX역과 도보권이라고 할 수 있는 또 사실상 거의 마지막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제일풍경채 운정. 앞선 두 곳과 비교를 해보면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무게감은 과천이나 동탄에 비해서 파주가 밀립니다. 지역적 한계라는 게 분명히 또 있지만 그래도 여기도 높은 경쟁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지역적 한계, 요거는 결국 부동산에서는 돈입니다. 돈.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가 궁금증이 있죠. 그러면 지금은 그렇다 치고 앞으로 파주가 엄청나게 발전해서 과천이나 동탄과 어깨를 나란히 할 확률이 있나? 그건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포기하란 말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아름다운 실거주용으로 자산이 대략 한 2억에서 4억 요 사이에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어쩌면 가장 최선의 상황일 수도 있겠습니다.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은 여러분의 선택의 문제이지 이게 옳고 그름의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뒷부분에 가서 예상 시세 차익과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한 선택 등을 하나씩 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일부 아파트들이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또 언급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부동산 시장을 어쩌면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될 수도 있네요. 자, 민간 분양 같은 경우 분양가가 거의 주변 시세하고 요즘은 비슷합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사실상 폐지되다시피 하면서 일어나는 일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분상제 아파트로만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요즘 강남 3구와 마용성 일부가 집값이 오른다고 서울 어디라도 일단 경기도라도 좋은 데면 무조건 분양만 하면 다 완판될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경기도에도 미분양이 지금 엄청 많아요. 그리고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없애버리면서 사실상 3기 신도시가 거의 올스톱 됐습니다.
그러면서 3기 신도시 사전청약에 당첨이 되었던 분들이거나 아니면 3기 신도시를 노리고 기다리던 그런 수요가 많이 있었는데 지금 거의 마지막 분상제 아파트가 나오면서 대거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 수요는 돈이 없는 사람들이 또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자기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또 다 실거주를 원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일풍경채 운정도 어느 정도 높은 경쟁률이 예상이 됩니다. 먼저 개요부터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총 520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미들급 단지입니다. 그리고 지하 1층부터 최고층은 28층까지 있습니다. 파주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30%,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에게 20%, 그리고 서울과 인천 거주자에게도 50%의 기회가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과 경기에서 많이 또 몰려올 수 있습니다. 요즘 최근의 경향을 보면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 요 분들의 신청이 가장 많이 있었습니다. 비율이. 자, 재당첨 제한은 10년, 전매 제한은 3년. 그런데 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여기는. 그러다 보니까 당첨이 되신다면 일단 뭐 전세로 돌려도 되는 아파트이긴 하네요. 당연히 분양가 상한제를 여기가 적용을 받았는데 이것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절대적인 가격으로 보면 지금 부동산 상황에서는 이게 분명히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상대적 가격으로 보면 또 아쉬움이 살짝 묻어나는 상황입니다. 먼저 입지부터 볼까요? 제일풍경채 운정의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GTX-A 역사하고는 직선거리로 500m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당연히 뭐 도보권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제가 자주 이야기하죠. 어차피 오막살이 할 거면 기찻길 옆에서 하라는 우리나라 전통 동요가 이 들려주는 교훈 바로 부동산에 적용이 됩니다. 기찻길 옆 오막살이, GTX 타면 서울역까지 18분 예상되고, 그리고 또 삼성역까지는 23분이 예상되는데 삼성역까지의 개통은 아마도 예상보다도 많이 늦어질 듯 합니다. 여기 입주가 27년 4월인데 입주 후에도 2, 3년간은, 아니 어쩌면은 더 늦게까지 삼성역까지 도달하는 데는 연결이 더 늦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공사 안 되고 있어요. 자, 얼마 전에 분양이 있었던 이지더원 여기를 한번 볼까요? 379세대로 제일풍경채보다 약간 작은 규모입니다. 맞은편에 있고 서로 마주보고 있고, 지난달에 여기가 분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예상을 해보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경쟁률을 보면 15,000명이 넘는 인원이 일반 공급에 신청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인원이긴 하지만 또 과천이나 동탄에 비해서는 확실히 숫자가 적긴 합니다. 워낙 뭐 세대수가 작다 보니까 그래도 경쟁률은 여기가 높았습니다. 84A 타입을 기준으로 보면 해당 지역이 207대 1, 기타 경기 지역이 598대 1, 서울, 인천 등이 304대 1이었습니다.
당첨 가점은 아직 청약홈에 발표는 안 됐지만 대략 60점대는 돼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혹시나 여기 관심 있는 분들이 가점이 낮다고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추첨이 60%나 되는 누구든 당첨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자, 학군을 보면 초, 중, 고가 여기에 다 있습니다. 단지 앞에. 물론 초등학교는 이지더원 쪽에 있어서 초품아는 이지더원에게 뺏겼지만 뭐 어쨌든 간에 초중고가 바로 앞에 있다. 이 부분은 또 강점이 되겠습니다. 이제 단지 배치도를 한번 볼까요? 요즘 유행하는 갈매기형 V자 배치는 아닙니다. 구조가 조금 낯설긴 합니다만은 잘 보면 어떻게든 조망권과 일조권을 확보하려고 노력한 게 눈에 보입니다. 대부분 정남향을 많이 바라보게끔 어떻게든 창문 하나라도 열면은 남향이 되게끔 하려고 노력한 게 보입니다. 뒤에서 각 평면도 분석과 함께 이 배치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런데 잠깐 이것도 한번 여러분 보고 가셔야겠습니다. 이동통신설비 설치에 관한 상호 협의 결과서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 5개 안테나나 그리고 또 중계장치가 설치되는 동이 따로 있습니다. 803동, 806동, 808동, 810동, 811동 이렇게네요. 이거 다들 아시죠? 제가 문과 출신인 관계로 사실 여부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중계기 이거 꼭 필요한데 전자파 나온다고 또 거부하시거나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 이런 거 또 뭐 조합장이나 입주자 대표가 뒷돈 받아먹고 설치하고 주민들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렇게 넘어가는 거. 자, 여기는 이렇게 딱 공개를 해버립니다. 제가 이래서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런 거 굉장히 클린해야 하거든요. 일단 내가 어느 동에 배치될지는 모르지만 여기 평형들이 또 해당하는 데가 따로 있으니까 그냥 한 번쯤 봐두실 분은 봐두시기 바랍니다. 아, 중계기 설치되어 있다고 나중에 매매할 때 집값에 영향이 있나? 그런 거 없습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생긴 공인중개사 아저씨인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많은 중개를 하면서도 그런 경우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매매할 때는 이런 거 거의 신경 안 써요. 집값에 영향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평면도 분석해 볼까요? 여기는 74타입, 84타입 요 두 가지 타입만 있습니다. 요거보다 작은 평수들은 없어요. 큰 평수도 없고요. 가장 선호하는 것만 있죠. 그런데 74 A, B, C, D 타입, 84도 A, B, C, D 타입 이렇게 있어요. 우리가 또 흔히 보던 타입도 있고 굉장히 낯선 타입도 있고 그럽니다. 이 아파트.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선 아무래도 가장 선호도가 떨어질 것 같은 타입을 골라내서 거기에 지원하는 게 확률을 높이는 거겠죠. 자, 하나씩 특장점을 일단 살펴보면 먼저 74A 타입입니다. 저층은 4억 4,100만 원부터 로열층은 4억 8,200만 원까지의 분양가입니다. 전형적인 포베이 판상형 구조고 주방과 거실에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상당히 큽니다. 와, 거의 안방만 하네요. 74A 타입의 드레스룸은 오히려 84A 타입보다 더 큽니다. 지금 보시면 주방과 거실의 폭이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번 제일풍경채의 특징은 알파룸을 무리해서 뽑지 않고 팬트리에 집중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파룸이 있으면 아무래도 활용도가 더 높긴 하겠지만 그렇게 될 경우 나머지 공간이 상대적으로 죽거나 집의 모양이 약간은 불안정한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주방이 많이 좁아져요, 보통은. 자, 버릴 건 버리고 얻을 건 얻고 이런 걸 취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84 타입에도 뭐 전부 다 해당이 됩니다. 자, 팬트리는 현관 팬트리 하나 있고 복도에 팬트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위치를 한번 보시면 807동과 810동에 요게 있습니다. 모두 정남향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단지 배치의 특성상 807동에 배정이 되면 808동의 뒤통수를 하루 종일 째려보면서 살게 됩니다. 자, 808동은 길 건너편 아파트에 뭐 물향기마을 7단지 뭐 이런 아파트가 있는데 길 건너서 그 아파트를 또 바라보게 되고요. 그리고 808동에는 아까 보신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죠. 이 부분은 각자가 한 번씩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84A 타입 한번 볼까요? 분양가는 저층 5억 600만 원부터 고층 5억 5,200만 원까지 있습니다. 역시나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알파룸이 여기 있네요. 알파룸. 자, 팬트리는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런데 이거는 기본 확장형입니다. 기본. 자, 알파룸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을 해볼 만한 약간 애매한 사이즈입니다. 지금 크기가 기본형에서 옵션을 근데 넣으면 유상이에요. 유상. 돈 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변합니다. 알파룸 대신에 팬트리가 2개 더 생기고 주방의 넓이가 이렇게 좀 확 넓어집니다. 그리고 기본은 기역자 주방이었다면 일자 주방으로 변신을 하고 아일랜드 식탁을 가운데 놓게 되어 있어요. 지금 홈페이지에 올라온 영상은 확장 옵션을 한 이 도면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돈 내야 돼요. 자, 모두 정남향 구조입니다. 이번에는 74B 타입 보겠습니다. 분양가는 4억 3,500만 원부터 4억 7,100만 원까지 있습니다. 타워형 구조입니다. 여기 74B 타입은 74 타입 중에 물량이 가장 많아요. 요것도 한번 체크해 둬야 됩니다. 116세대를 공급합니다.
이 점 청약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선택을 할까, 이 부분에 있어서 중요하니까 꼭 체크하시기 바라고, two bay 타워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안방과 거실은 모두 남향입니다. 그에 반해서 작은 방 두 개는 동향 아니면 서향 이렇게 되겠어요. 팬트리는 역시나 두 개입니다. 현관 입구에 하나, 그리고 복도에 하나, 그리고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지만 A타입에 비해서 크지 않고 창문이 없습니다. 이런 부분은 아주 전형적인 타워형 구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84C타입 보겠습니다. 분양가는 4억 9,700만 원부터 5억 3,700만 원까지 있습니다. 108세대로 요것도 84 타입 중에 공급 물량이 가장 많은 겁니다. 거의 비슷한 타워형 구조라서 제가 요걸 설명 안 하고 넘어갈까 했지만 한 가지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거실이 74 타입하고 다르게 양창 구조입니다. 거실이 길게 늘어났으니까 창문을 하나 더 뚫어줬습니다. 남향과 서향 아니면 남향과 동향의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타워형의 양창 구조를 좀 선호하긴 합니다. 어차피 타워형이 된다면. 자, 집을 중개하다 보면 많은 집을 정말 돌아다닐 수밖에 없고 보기 싫어도 남의 집 정말 지겹게 봐야 됩니다. 양창 구조가 확실히 밝아 보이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좀 큽니다. 거실이 길어진 만큼 활용도를 또 높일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84D 타입 가보겠습니다. 일단 익숙하지 않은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4억 7,400만 원부터 5억 1,400만 원까지 있습니다. 살짝 당황스럽네요. 일단 거실의 이 부분은 남향입니다. 그리고 안방의 이 방향과 거실 이 방향은 서향 내지 동향이 됩니다. 거실의 큰 창을 일단은 남향으로 어떻게든 뺐습니다. 요거는 어떻게든 정남향을 맞추려고 한 게 보여요. 그렇지만 일단 시야가 좀 가립니다. 내 안방 쪽이. 그리고 작은 방은 북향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부분도 잘 고려해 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을 이렇게 한쪽으로 몰았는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맞통풍은 일단 가능합니다. 거실은 특징은 안방의 드레스룸이 작게 두 개가 있어요. 보통 한 개가 있는데 작은 거 두 개. 이 부분 역시 어떻게 활용할지 역시나 생각해 볼 부분입니다. 없는 것보다야 낫지만 물론 구조상 두 개가 따로 분리되어 있네요. 어쨌든 팬트리 역시 여기도 두 개지만 모두 작은 편입니다. 이번엔 74C 타입 가봅니다. 누구냐 넌? 일단 한눈에 모든 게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 다 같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일단 차분하게 가격부터 한번 알아보죠. 4억 600만 원부터 4억 3,700만 원까지 있습니다. 일단 가격대는 뭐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A타입보다는 3, 4천만 원 더 저렴하긴 합니다.
이 구조는 뭐라고 설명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 애매함을 오픈 발코니와 가격으로 일단 보상을 합니다. 그리고 짝수층에는 이쪽에 오픈 발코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홀수층은 발코니 방향이 다릅니다. 이렇게 한 층씩 교차되는 모양새가 보여지면서 아파트 외관도 좀 독특해집니다. 요즘 아파트에서 흔치 않은 오픈 발코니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또 좋게 한번 생각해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해 본다면 오픈 발코니에서 모닝커피 한 잔 때리고 또 출근했다가 저녁에 퇴근하고 오픈 발코니에서 삼겹살을 쫙 이렇게 구워 먹으면 당연히 난리가 나겠죠. 자, 이쪽에 주거 문화가 앞으로 어떻게 형성될지 그건 모르겠으나 오픈 발코니라고 냄새 나는 거 혹은 연기 나는 거 그런 건 아무래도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요 부분도 잘 생각해 보셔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상 시세 차익, 요것도 중요하니까 한번 봐야겠죠. 모든 기준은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이 옆에 기존의 대장 역할을 하던 아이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길 건너편이라는 그런 입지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겠죠. 그리고 일단 모두 다 세 개 다 대단지입니다. 요번 것보다 제일풍경채보다 대단지예요. 몇 배가 커요. 그리고 브랜드에서 또 한 발 앞서 나갑니다. 단지 규모와 브랜드 차이, 그런데 연식의 차이가 또 좀 있겠죠. 아이파크가 2020년, 푸르지오와 힐스테이트가 2018년 아파트입니다. 10년은 안 나고 하여튼 그 정도 차이 나요. 이제 연식이랑 위치랑 또 플러스 마이너스 해 보셔야겠습니다. 현재 84 타입 실거래가를 보면 아이파크가 7억 중반에 거래가 되고 있고 푸르지오가 6억 중반, 힐스테이트도 6억 중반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본다면 옵션이랑 어쩌고저쩌고 하고 더하고 빼고 이렇게 계산해보면 대략 한 1억 정도의 시세 차익 요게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한 시세 차익을 보기는 어려운 게 여기 사실입니다. 파주 역시 동탄과 마찬가지로 너무 아파트가 여기가 많습니다. 대신 차이가 좀 있죠. 동탄은 그래도 삼성전자라고 하는 한번 비벼볼 만한 게 있긴 한데 파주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즉 수요, 이 공급과 수요 중에 수요에서 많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큰 변화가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입니다. 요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혹시나 예전처럼 개성공단이 다시 가동되고 북한과의 분위기가 아니면 관계나 이런 게 개선이 된다고 하면 그때쯤 파주가 주목을 받을 수도 있겠으나 상황이 지금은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한번 살아볼 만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